확실히 결론부터 말하자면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은 자업자득입니다. 저의 과거 영상을 보면 욕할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저는 상관하지 않습니다. 애초부터 욕먹는 거 무서워했으면 취미라도 유튜브는 안 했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도 분명히 욕을 엄청 먹겠지만 윤 대통령에게 표를 준 한 사람으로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제작합니다. 당신의 사장은 정말 유능한 사람입니다. 직장에서 그리고 사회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족에게는 굉장히 모질게 대하며 당신과 동료들에게 가족이 자신의 인생의 걸림돌이라고 매일 한탄만 합니다. 당신은 이러한 사장을 언제까지 믿고 일을 할 수 있나요? 제가 예전부터 말해왔지만 정치는 자신의 편을 많이 만들어야 이기는 게임입니다. 상대방 진영에서 인재를 스카우트하는 것이 어렵다면 최소한 자신의 사람만큼은 바뀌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이 많은 비판을 들었지만 자신의 사람과는 사이좋게 지냈고 덕분에 재임 기간 동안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윤 대통령은 대선 시절부터 이준석 씨와 대립하였으며 지금도 지속되고 있는데
이준석 같이 성접대를 한 사람을 적극 지지하라는 거냐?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냐?
라는 식으로 저를 비판할 텐데 저는 이준석 씨를 응원하는 것도 부정을 감추고 제 식구를 감싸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현 대한민국의 리더로서 자신의 당원과 노골적으로 대립하는 모습을 보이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내부 분열로 망한 나라나 조직은 전 세계적으로 수를 셀 수 없을 정도이고 그걸 바로 지켜보고 있는 국민들이 과연 윤 정부를 신뢰한다는 건 어불성설입니다. 제가 한 팔 살이던 시절 아버지는 친구 빚 보증을 쓰셨고 다들 예상하셨다시피 재산 전부 날리셨습니다. 아버지와는 살갑게 지내지는 않지만 그래도 아버지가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건 남 탓하지 않고 가족들을 위한 최선의 선택을 찾고 노력하신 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실패를 남 탓 혹은 사회 탓으로 돌립니다. 그게 마음이 편하고 쉬우니까. 현 정권이 보여주는 모습은 미래를 위한 비전이 아니라 그저 전 정권 탓. 많은 사람들이 정권 교체를 바랬던 이유는 문 정권 역시 전 정권 탓을 하면서 제대로 된 비전을 제시하지 못한 점입니다. 저는 정책 실패에 대해서는 크게 개의치 않습니다. 세상에는 예측 못하는 많은 변수들이 존재하니까요. 중요한 건 국민들에게 얼마나 희망적인 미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아, 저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 저 시절에 행복했지.
라는 반응이 많은데 당시 팔십, 구십 년대는 한국 사회가 변화하는 게 눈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잿더미가 된 나라에서 여기까지 발전했다라는 객관적인 사실을 겪었기에 많은 사람들이 희망을 갖고 살 수 있었습니다. 코로나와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모든 면에서 힘든 이 시기에 국민들에게 희망을 보여주기는커녕 남 탓하면서 싸우고 있는데 지지율이 오르겠습니까? 영끌과 빚투들의 빚을 탕감해준다라는 뉴스를 보았을 때 저는 찌라시 가짜뉴스라고 처음에는 생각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피해를 본 자영업자들에 대한 지원은 저도 동의합니다. 빚투 혹은 영끌한 사람들은 막대한 부를 얻기 위해 스스로 선택하였고 현재는 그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처음에 가고 싶었던 곳은 민주당이었을지언정 윤석열 씨, 당신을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건 우파들입니다.
대통령이 되었으면 좌우 상관없이 국민을 위해 일해야지 갈라치기 하지 마라.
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기본적으로 자신을 지지해준 사람들 혹은 생각을 기준으로 정치를 하면서 결과로서 나머지 국민들에게 어필해야지. 눈치 보면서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방식으로 정치를 하면 누가 지지해주겠습니까? 문 대통령이 세금을 퍼주는 것을 비판했으면서 본인도 세금으로 비투 영끌들을 지원해주겠다고요? 시발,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서 롤렉스 아니 오데마 피게 살걸 그랬네. 우파가 욕을 특히 소위 감성적인 사람들에게 먹는 이유는 사회보다는 개인의 책임을 강조하는 측면 때문인데 지난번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좌파식 퍼주기에 사람들이 너무 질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본인이 지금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데 지지율이 올라가겠습니까? 아직 일 년도 안 된 정부이고 더욱이 코로나 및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전 정권에서 망쳐놓은 것까지 여러 악재가 겹치기에 당장 지지를 철회한다던가 혹은 보복의 의미로 민주당으로 간다라는 식의 발언은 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한 요소들은 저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감을 안겨주었으며 이는 지지율이라는 결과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이제 죽을 때까지, 아니 죽은 이후에도 대통령으로서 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지금은 정권 초반이고 아직 잘못을 되돌릴 시간은 충분하니 제발 지지자들의 목소리를 듣고 우파 대통령으로서의 모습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